다시 가볼까? <clears throat> 수고. 여기서 포기할 거야? <laughs> 어? 내일 출근해야 돼요. 알겠어. 갈게 그럼. 찐마. 랜덤 할까 랜덤? 나 다 잘해. 아무거나 다함. 랜덤하고 믿어봐. 그래. 뭐가 나올까? 아이고, 이게 나왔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믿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는 정직한 사람이기 때문에 알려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두 번 속나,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종원님 감사합니다. 아맞다 가리마.
아이고, 종원님 또 감사합니다. 자, 무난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난하게. 포지 지을게. <laughs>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믿지 않고 있어요, 상대요. 자. <laughs> 아, 제발 포지 좀 한번 지어주면 좋겠다, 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믿어줘, 제발. 내 속마음은 믿지 마라, 제발. <laughs> 어? 믿지? 고마워. 아, 믿으면 안 되는데, 이거.
센터 게이트 정찰 한번 해보겠습니다. 5시부터 한번 가볼까나? 5시부터 한 번에 정찰이 될까요? 일단 barrack 찍고 command 지어줄 생각.
노마드님 감사합니다. 내일 출근 못하게 장기전 가자.
일단은 여긴 아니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Hi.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반응이 포지 안 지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못하면 잡히겠는데? 자, 맞다이 한번 가보자. 정찰 한번 잘 해주고요. Probe 일단은 맛있게 잘 먹었죠? 수비 잘 해줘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종원님 감사합니다. 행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벙커 하나 잘 지어주고요. 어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호, 이건 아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게이트가 근데 왜 이렇게 구석에 있냐 이거. 어? 앞마당 나오는데 한 세월이겠다. 어? 자, 압박 한번 가볼까. 일단 벙커 한번 압박 지어주겠습니다. Probe 좀 나오라고. Zealot, 야, 빠르네요. 여기까지. 그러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은 좀 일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자, Dragoon이 좀 빠르긴 하단 말이죠. 상대가. 일단은 이게 좀 Zealot이 좀 따라와 주면은 좋을 것 같기는 한데 과연 따라와 줍니다. 그때 한번 살짝 기습을 해줄 예정입니다. 기습. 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자, 이러면은 그 barrack 더블 대 생더블 차이는 어느 정도 메꿔졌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냐면은 마린이 죽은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살아서 돌아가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기습작전 좋았습니다. 일단 그러면서 정찰 다 되고 있고요. Probe를 꽤 많이 잡았단 말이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상대가 아주 순진해요. 일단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 보고 있다는 거. Dragoon까지. 오호, 좀 많이 따끔할 거야.
자, 다시 들어가면 그만.
부속 건물 완성.
탱크 시즈 모드 한번 해주도록 할 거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무난하게 일단은 가볼까 하거든요. 자, 4마린 뽑아줬고요. zealot 압박. 자, zealot 허리 굴려주면서 상대가 좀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일단. 자, 그렇죠. 이제 좀 빼줄게요. 마린이 죽지도 않고 일단 체력을 아주 잘 빼놨거든요. 이 정도의 성과는 너무 좋은데 일단. 자, 밴드 하나 지어주고 체력 없는 친구 요거. 사업됐다. 잠깐만. 자, 큰일 날 뻔.
부속 건물 완성.
일단 큰일 날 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좀 수비는 잘 해줘야 합니다.
연구 완료.
요놈 잘 쏟아줬고요. 좋아요. 시즈 모드가 이제 된단 말이지. 잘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압박 해줄 준비 하자고. 잘 지어주면서 말이야. 상대가 트리플이 일단 좀 살짝 느리기는 합니다. 트리플이 armory 일단 지어주면서 vulture 찍어줄 생각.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터렛 하나 지어주면서 말이죠. 자, 거리잭 일단 들어가요. 일단 zealot 하나 잡아주고 좋습니다. 트리플이 일단은 상대가 느리다는 것을 좀 확인을 했죠. 좀 많이 느리다 확인. 일단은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여차하면은 이제 오호, 일단은 자, 이게 수비족이네요. 대놓고 command를 할라 했는데 안에 일단은 지어줘야 될 것 같고요. 마인 매설 좀 잘 해주겠습니다. 자, 저는 레이스를 좀 쓸 거기 때문에 레이스 공업부터 한번 해줄 거고요. 여기 있는 그 dragoon 좀 잡아보자고. Dragoon reaver를 쓸 수도 있으니까 터렛 공사 잘 해주고요. 자, 저 dragoon을 좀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박두진님 감사합니다. 항상 핵 쏘는 거 잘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핵 쏴주세요.
아이고, 잘 보고 계시다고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ragoon은 뭐 죽을 거죠. 살아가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자, 멀티 견제 일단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dragoon 잡아주고 넥서스.
받고 있습니다.
지킬 수 있을까? 넥서스 일단 마인으로 좀 시간을 언덕 올라오는데 시간을 좀 끌어주면서 취소를 시킬 수 있으면은 제일 베스트. 일단은 아카데미 하나 지어주고요. 취소시켜줬죠. 이러면은 상황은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좀 터렛을 둘러주겠습니다. 상대가 뭐 하는지 못 보게 둘러줄 예정. 그리고 저도 상대가 뭐 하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 뭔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소극적인데 상대가 일단. 자, 여기 서플 지어줄 예정. 여기 먹었나? 여기도 멀티를 안 먹었고요. Starport 지어줄 예정입니다. 이제 슬슬. 자, 상대 의도가 일단은 좀 궁금하군요.
부속 건물 완성.
가스도 좀 빨리 지어주고.
부속 건물 완성.
자, 무난한, 그냥 무난하네요. 상대 아주 뭐 정석적인 플레이, 뭐 이제 리버도 아니고 좋아요. 그러면서 이제 발전을 좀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탱크를 잘 찍어주면서 말이죠. 서플 공사 신경 써주고요. 일꾼만 좀 더 몰래 멀티 정도만 잘 체크해주자고요. 몰래 멀티 정도만. Armory 또 지어주고 Facility Starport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근데 뭔가 이상하긴 한데 이거 몰래 캐리어 이런 거 아니야? 이렇게 없지?
라스트양혜진님 감사합니다.
자,
아카데미 이 개지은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미 되돌릴 수 없습니다. 받아들여야지요 뭐.
업그레이드 건물 완성.
자, probe 하나 숨겼고. 오호! 야, 뭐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이제 막판네. 자, 저랑 뭐 비슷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몰머리를 했어도 저보다 빠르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자, 수비를 좀 잘 해주도록 하고요. Starport wraith를 좀 잘 모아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많이 모아줄 예정. 일단은 또 하나 또 추가해주고 Vulture 위주로 한번 써줄 겁니다. Vulture 위주로. 자, 그러면서 일단은 캐논 지어주고 있고요. 자, 레이스 몰래 모아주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상대 지상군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많아요. 상대 방심할 수 없습니다.
자, 언덕 탱크로 이제 수비도 잘해주고 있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렛도 이제 좀 잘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그 기본 병력에 좀 충실하네요.
완료.
방어품 눌러주고. 자, 그리고 일꾼도 잡아줄 수 있으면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이 뚫리는 불상사는 없어야 돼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레이스 계속 모아줄 예정. 이 정도만 해주고. 자, 일꾼 견제는 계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캐논이 많아서 일단은 더 이상은, 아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논이 많아서 일단 쉽지는 않은데, 일단 여기까지. 그리고 살짝 일단은 앞에 지어주면서 내가 의심을 사지 않게 잘 해줍니다. 계속 모아주도록 할 거고요. 인구수 벌써 한 부대 모였죠. 일단 수시로 뭐 하는지 체크. 야, 지상군에 완전 집중했습니다. 상대. Firebat 찍어주겠다. Firebat. Zealot이 오면은 firebat이 또 활약을 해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완전 그 모아서 올 것 같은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터렛 하나씩 지어주고요. 마인도 여기저기 잘 깔아주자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조건 들어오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상대.
불필요하신가요?
자, 레이스 일단은 두 부대 모였습니다, 거의.
네.
Firebat 두 마리만 더 찍자. 리페어가 잘 붙어야 된단 말이죠. 리페어가. 자, 이거 한번 끊어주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세 부대, 한 세 부대까지 모이면은 좀 가볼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슬슬 들어올 것 같은데 상대 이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SCV 미리 대기해놓자고 미리. 자, 그 다음에 이제 vulture는 좀 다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자, 두 부대 반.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두 부대 반 정도도 뭐 충분할 것 같으니까. 왜냐면은 이제 공이업이 완료가 됐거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여기 있었네. 야, 여기 일단 제거해주자. 캐논 한번 깨주고. 여기도 멀티를 먹어줬구만. 자, 오죠. 이거 한번 좀 리페어 잘해줘야 됩니다. 리페어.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페어.
자, 상대 병력 진짜 많거든요.
보고드립니다.
파이어벳 벙커를 상대가 뚫어낼 수 있을까? 근데 이거 SG 한 부대 다 붙어줄게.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깨고. 자, 야, 근데 요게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레이스로 좀 막아줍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비 벙커, 야, 강력하긴 하죠. 리페어의 힘, 리페어의 힘. 일단 마인도 제거됐고, 이거 한번 잘 막아줍시다. 일단 탱크가 좀 소모가 됐는데, 자, 여기 탱크 데려와서 SCV랑 같이 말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스톰까지 있어 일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오, 잠깐만, 야, 잠깐만. 수비 좀 잘해줘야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일단 넥서스 두 개 깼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여기 좀 철통 보완으로. 야, 근데 벙커가 안 깨지긴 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벙커는 깨지진 않았어, 여러분들. 여기. 자, 넥서스 일단은 많이 없거든요, 상대. 철통 보완, 철통 보완, 철통 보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잘 찍어줄 생각입니다. 상대가 일단 캐논을 좀 잘 지어주기는 했단 말이지. 좀 잘 막아줄 예정. 일단 저도 좀 가난합니다.
인세옹 김님 감사합니다. 스타
베스핀 가스가
잘해줘야 돼요.
이스타에그 중 레이스 영웅 탑1 아이스맨인 거 아셈?
아유, 감사합니다.
수상화종 같음, 뭐 그냥 그렇다고요.
부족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아직 방심할 수 없겠는데, 레이스가 생각보다 좀 많이 죽었거든요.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위험하겠는데 이거. 자, 캐논 일단 잘 해주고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백업은 없습니다. Nexus High Templar 일단 좀 잘 잡아줄 예정. High Templar 상대도 가스가 좀 많이 부족하긴 할 거예요. 자, 침착하게 레이스의 좀 기동성을 좀 잘 이용해 보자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레이스의 기동성. 자, 멀티도 하나씩 더 해줄 예정입니다. command를 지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오, 야, 캐논이 진짜 많아요, 상대 캐논이. 일단은 vulture가 좀 빠져나가야 되긴 하는데, 오, 여기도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단 캐논을 좀 많이 지어주고 있다는 거, 상대가. 그만큼 이제 미네랄은 생각보다 좀 적을 수 있다는 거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생각보다.
이거 한번 끌어주고 vulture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잘 활용을 해야겠다. 그리고
보고드립니다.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자, 요렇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과저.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자,
목표 위치는?
대기 중.
멀티를 좀 견제를 잘 해야겠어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멀티 견제. High Templar가 무섭기 때문에 High Templar만 무력화 시킨다면은 그래도 좀 활약할 여지가 있다는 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여기다가 탱크 떨고 가지고 마인 좀 깔아주고요.
대기 중.
다시 잠글게요.
대기 중.
자, 저는 이 가지고 있는 자원으로 좀 승부를 봐야
좌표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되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자, 요렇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뭐야, 여기도 지어주려고?
완료.
자, 여기로 오는데 좀 오래 걸릴 수 있죠, 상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때 한번 승부를 보자고. 그때 옵저버 잡아주고, 옵저버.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여기 들어오기는 좀 쉽지 않을 거란 말이지, 상대도. 자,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agoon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Dragoon이 각개격파 당하고 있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거를 좀 유도하긴 했습니다, 제가.
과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각개격파. High Templar 없죠? High Templar. 자, Dragoon 일단은 가볍게 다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High Templar 하나 있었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리고 command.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여기 멀티를 좀 날려. 여기는 일단 뭐 다 팠다 그러면은 뭐 무시하면 되겠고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Dropship 하나 더 찍어줘도 되겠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여기 있는 캐논들을 업그레이드가 잘 된 레이스라 그래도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과저.
자, 무시할 수 없거든요.
공격 대응.
무시할 수 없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또 옵니다. 여기 High Templar 좀 잘 잘라주면 되겠죠. High Templar 빼면은 상대는 시체라는 거. 여기까지. 자, 레이스로 넥서스 좀 테러 해줍시다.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넥서스 테러 같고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캐논이 여기는 좀 많기 때문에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근데 백업이 안 온다면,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공격 대응으로.
자, 살짝 무리인가 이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과저.
자, 여기까지.
벡터 계산 완료.
자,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여기까지 일단 탱크 한번 또 추가해 보겠습니다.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가스가 없으면 저도 마르기 때문에 이거 잘해줘야 돼요. vulture 하나씩 계속
말씀하십시오, 사령.
듣고 있습니다.
찍어주자고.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야, 상대 이거 좀 만만치 않은데 근데?
아주 잘 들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자,
대기 중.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여기도 일단 좀 잘 해줘야겠습니다.
대기 중.
vulture 잘 찍어주면서 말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위험합니다. 이거 방심할 수 없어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자, vulture 일단 해주면서 상대도 이제 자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란 말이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command 깨주고 있습니다. Command.
좌표를 보내십시오.
Cannon 하나씩 일단은 날려주자고.
공격 대형으로 벡터 계산
캐논 하나씩. High Templar 있나만 체크 잘해주고요. 저도 자원줄이 없기 때문에 자, 집중해야 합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Dragoon을 그 코어를 깨볼까?
출격 대기 벡터 계산 완료.
레이스 이제 내부대거든요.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자,
벡터 계산 완료.
좀 정신없이 좀 만들어 줘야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코어 한번 깨보자고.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라저.
옵저버도 한번 깨보고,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소나카도 깨고, 상대가 뽑을 수 있는 거는 다 없애놔야 돼요 일단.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자, 여기까지 일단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멀티를 좀 잘 먹어야 되는데,
말씀하십시오, 사령.
자,
벡터 계산 완료.
잡아줍시다 일단은.
말씀하십시오, 사령.
여기 수비를 좀 잘해줘야 되겠어요. 일단은 자원을 그래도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말이죠. 인베가 깨진 게 일단 터렛을 못 짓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옵저버 다 보고 있습니다.
대기 중.
다 보고 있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상대가 일단 멀티를,
부속 건물 완성.
자,
말씀하십시오, 사령.
병력 가지고 있는 거는 진짜 많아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가지고 있는 거는 진짜 많단 말이지.
말씀하십시오, 사령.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추가적인 멀티만 없으면 되긴 하는데 말이야.
보고드립니다.
자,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상대가 일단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넥서스 점사고 일단은 백 해야 돼요. 백.
대기 중. 공격
갖고 있는 병력이 진짜 많단 말이지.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여기까지 일단은 여기까지 터렛 지어주고요.
벡터 계산 완료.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자, 이 레이스를 좀 잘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자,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동성이 일단은 아주 좋기 때문에 하이템플러만 어떻게 잘 이렇게, 자, 좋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이쪽에는 병력이 없을 것
대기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같은데
벡터 계산 완료. 대기 중.
그냥 빼줄까?
라저.
자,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상대 일단 정신을 못 차리고 상대도 자원이 마른단 말이에요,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아군이
여러분들.
보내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계가 있단 말이죠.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자, 여기서 이제 dragoon을 좀 갉아먹어주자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dragoon을 이런 식으로 갉아먹어주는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자, 좋죠. 다 잡아주고
라저. 벡터 계산 완료.
pylon을 좀 노려줄까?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상대가 이제 뭔가 노림수를 칼을 빼드는 것 같죠? 병력이 안 와요.
대기 중.
안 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뭔가 있다는 거 일단.
듣고 있습니다.
자, 여기 vulture도 잘 모아줬죠. 일단 마인만 잘 깔아주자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마인만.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건물 테러 이제 금방 되거든요.
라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자, 두 개째 이제 다 해주고.
보고드립니다.
자, 없단 말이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그래도 여유가 좀 있으니까 이때 좀 해주자고요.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레이스가 좀 많이 강력하긴 하죠. 모이면은 엄청 세단 말이야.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건물 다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laughs> 자, 이 vulture는 다 버려줘도 될 것 같고, GG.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이렇게 또 게임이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나버리네요. 어우야, 빡세긴 했다. 여차하면은 질 뻔했어요, 진짜. 위험했다.